슝. 템이 뭐뭐 있지? 오, 괜찮은 거 있네요. 뭔지 잘 모르겠지만 되게 괜찮아 보여. 생각보다 어려워요, 여러분들. 만만한 게임이 아니라는 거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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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버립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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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템을 좀 써야겠다. 너무 아이템을 아끼고 밟아 죽이는 데 쓰려고 했어. 아이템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아까도 제가 통과했죠? 간단합니다. 같이 점프, 점프, 점프 먹어주고. 어이구. 거지 같은 직업이 걸렸습니다. 바로 새 조련사인데요. 가장 거지 같다고 저는 생각됩니다. 새 조련사가. 달걀만 많아요. 달걀 부자야. 갑옷도 없고. 갑옷이 없다는 게 함정입니다. 헐거벗고 있어요. 아! 아! 빨리 다시 하겠습니다. 아, 이상한 애들이다. 얘는 밟아서 못 죽일걸요? 제 기억엔 그래요. 밟아서 못 죽입니다, 쟤네. 보스방입니다. 깨야 돼, 이번에. 죽어, 그냥. 죽어, 죽어, 빨리. 아이고, 젠장할. 죽어! 그냥 도망가자. 버려, 버려. 큰일났다. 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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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. 돌아오는 템 필요해. 와우! 와우! 오! 이게 바로 클래스겠죠? 보스방으로 갔네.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어떻게 하지? 얼음창. 한 대 맞, 한 대 맞아 안 죽네. 아, 무기가 너무 던지는 거밖에 없어. 야, 무기가 던지는 게밖에 없냐. 아. 얘네들. 죽어, 이번에 그냥. 갑옷은 무조건 한 방이라고요. 강화를 하든 안 하든. 아이고, 씨. 판정이 왜 이래, 이거, 게임이. 아이고, 힘들다. 핫, 잣, 잣! 아하하! 닭이 되라. 템은 안 주지만. 야, 늙어 죽는다! 야, 늙어 죽어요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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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늙었다, 늙었다, 늙었다! 늙어 죽겠어, 드디어. 빨리 가야 돼. 너무 오래 끌었나? 빨리 간 것 같은데, 나름?
아, 이거 큰일났다. 야, 되게 빨리 늙어 죽네. 야, 늙는 속도가 장난 아니구나. 고양아, 이러지마. 아이스볼트. 아우. 아이스볼트. 아, 아우. 뿅. 난 끝이야. 아하하하. 여기에는 템을 써야 돼요, 이거를. 관통 스피어. 이건가? 이거구나. 3개. 죽어. 어이구, 젠장. 개어렵다. 이렇게 어렵다니. 지존 난이도인데요, 정말. 얘 너무 밟아서 죽여야 돼. 랜스 하나만 떨거라, 랜스. 아직 늙는 데는 시간이 많이 남았어. 아이고, 버려. 어! 이게 왜 맞아? 벌거벗었어요. 치킨 2마리. 치킨 2개가 좀 필요할 것 같아. 와, 또 오네, 이게. 아, 뭐야, 이거. 와우, 깼다. 씨. 한 대 맞으면 죽어가지고 매우 빡세. 갑옷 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, 하나만 있으면 깨는데. 갑옷이 너무 없어요. 너네들 죽어. 아니, 어떻게 깨지? 한 대 맞으면 죽는데 거의 못 깨요, 이거는. 한 대 맞으면 사망이라서. 3개. 죽어, 이것들아! 더러운 것들. 갑옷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. 없다, 갑옷이. 난 죽을 것이야. 보스방까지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을까요? 달걀 다 쓰면 이길 것 같은데. 갑박 없어, 갑박 없어. 갑박 없어요. 아까 그거야. 아, 나도! 잘하면 깬다. 잘하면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을까? 쌍도끼야, 짱이야, 쌍도끼. 쌍도끼죠?
아니, 뭐야, 얘 밟아지지 않아요, 원래? 계속 밟아서 죽였는데, 쟤? 계속 밟아서 죽였다고! 계속 밟아서 죽였는데, 왜 안 밟아지지? 아, 이거 잘못 던졌다! 빛이요! 핑크 스피어! 아, 왜 이래요? 왜 이러세요? <laughs> 아니, 왜 데미지 왜 받는 거야? 아, 데미지 왜 맞아? 왜 갑자기 왜 데미지 받는 거야? 아니, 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데미지 깼는데. 으아, 끝이었는데. 한 번만 더 할게, 한 번만. 오케이, 무기 못 썼어. 죽어, 그냥. 한 방 더. 한 방 더. 오일 없나? 죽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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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한 대도 안 맞았어. 젤리야, 넌 대단하다, 정말. 안 맞았어요. 이거 맞는 거죠, 데미지? 버려, 그냥. 늙어 죽기 전에 빨리. 스피어. 이게 좋아, 이게. 쌍칼. 쌍도끼. Fucking man. Chicken, chicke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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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 와이. 코리아! 아, 깼다고, 성. 나도 깼잖아. 하루 만에 깼다고요.